녹색 거리에서 호넷을 처음 만나게 되는데 이후 몇 번 만나게 될 때도 그렇지만 벽을 뚫고 다니는 연출을 볼 수 있습니다. 게임상 맵 이외엔 길 표현이 되어 있지 않아도 사실상 길은 많이 있다는 뜻이 아닌가 합니다. 사실 배경을 잘 보면 다른 길의 존재를 표현한 곳들이 있습니다. 조트같이 무능의 끝을 달리는 캐릭터도 주인공보다 먼저 눈물의 도시나 깊은 둥지 등에 도착한 것을 보면 더욱 확실합니다. 이런 가정하에 지렁이가 심연의 대문을 닫았다고 해도 일명 개구멍이 여러 군데 있어서 여러 그릇들이 빠져나갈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렁이의 일처리가 매끄럽지 않다는 증거는 여러 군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만 지금은 그 한심함을 다루는 상황이 아니므로 넘어가기로 합니다. 그냥 결론만 말하자면 지렁이가 악의 축입니다. 호넷과 대결하는 곳의 입구를 유심히 보면 어떤 알 속의 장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 알이 우운의 알이 아닌가 합니다. 이와 유사한 입구가 게임 내에 몇 군데 있는데 가면 만드는 이가 있는 곳의 입구도 이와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벌집의 경우엔 좀 다른 모양이긴 하지만 맵을 살펴보거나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알 모양에 가깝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백의 여사도 작긴 하지만 일종의 알 속에 있다고 생각이 되며 자기가 자기 몸을 묶은 연출이나 신을 찾는 이가 스스로 숨었다고 표현한 것을 보면 해당 신의 힘이 알의 크기가 되는 게 아닌가 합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곤충들의 경우엔 꿈에서 창조되어 나왔다는 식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건 알에서 나왔다는 것을 신화적으로 표현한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곤충은 당연히 알에서 나오는 게 맞기도 하고요. 호넷 일 차전을 끝내고 나방날개 망토를 얻으면 꿈꾸는 자의 대화창이 뜹니다. 나중에 꿈꾸는 자 대화창에서도 그렇지만 유독 한 문장씩 흐름과는 다른 표현이 존재합니다. 주인공을 반대하는 입장이 아마 감시자 루리엔의 말일 것이고 중간에서 약간 딱딱한 말투가 야수해라. 문맥과 다른 한 문장이 스승 모노몬인 것 같습니다. 더미 데이터 대화창이 재미있는데 이는 순서상 극초반 쪽인데도 결말이 너무 노골적으로 표현되어 있어서 일부러 삭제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 대화창으로 인해 호넷이 사실 광휘를 이길 강한 존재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도 주인공이 깨달은 그릇의 존재가 되어 모든 것을 끝내는 일종의 파괴신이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퀴렐과 대화하다 보면 간접적으로 알게 되지만 스승 모노몬이 일종의 배신을 합니다. 학자의 입장에서 볼 때 무의미한 연장보다는 끝을 내는 게 새로운 시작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종말과 창조는 이십사 시와 영 시의 관계와 같기 때문입니다. 사실 모노몬이 퀴렐을 부르지 않았으면 우무우를 이길 수도 없었습니다. 삭제된 모노몬의 대사들을 보면 봉인 이후 점점 드러나는 현상들이 자신의 생각과 다름으로 배신한 것이 확실해집니다. 호넷이 여러 정보를 갖고 있는 것도 모노몬의 일종의 배신 행위로 비롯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모노몬이 꽤 또라이 성격이 강하면서도 치밀함을 볼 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에반게리온 티비판에서도 마귀 중 하나가 반대를 해서 자포가지 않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생각나서 흥미로웠습니다. 이후 우운의 호수로 가면 이끼 기사가 하나 서 있는데 대화창을 보면 우운이 부른다고 합니다. 이건 광휘가 강력한 힘으로 자신의 자식들을 꾀어내기 때문에 자신의 힘이 미치는 곳으로 불러 보호하기 위한 것 같습니다. 우운은 아직 죽지는 않았지만 쇠락기에 접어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운이 숨어있는 장소에 갔을 때 자신의 부적을 주는 것을 보면 적어도 나이트가 광휘를 없앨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았거나 그것에 희망을 걸었다고 볼 수 있으며 예전의 위대함을 생각해 봤을 때 희망을 걸었다기보다는 알았다는 것에 힘이 실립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나이트가 파괴신이 되어 현신하는 것으로 생각되므로 광휘의 미친 폭주가 나은가, 파괴신에 의한 멸망이 나은가 같은 죽거나 혹은 나쁘거나 같은 선택지지만 모노몬의 때처럼 적어도 멸망은 창조와도 겹치기 때문에 도와주는 쪽을 선택한 게 아닌가 합니다.
여기서 광휘에 대해 생각해보면 광휘는 물리적인 실체가 없는 정신세계 혹은 꿈의 세계에서만 존재하는 신인 것 같으며 광휘가 나방이고 나방들을 다스렸지만 다른 높은 존재들과는 다르게 알 같은 것이 연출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언자의 경우도 이천사백 개 정수를 모으면 영혼의 상징들이 흩어지는 식으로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곤충들은 전부 껍데기가 남죠. 예언자의 대사를 보면 광휘는 기억되는 한 존재하는 신인 것 같습니다. 일종의 물귀신 속성이 있다고 보여지네요. 정신 관련 신이라는 사실은 만신전에서 극악의 난이도를 보여줄 수 있는 근거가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능력은 스타크래프트의 오버마인드 같은 정신예속 비슷한 것인가 싶다가도 죽은 벌레들을 몽땅 일으켜 일종의 좀비로 만드는 것을 보면 그 이상의 능력을 가진 것 같습니다. 영향력을 미치는 범위도 그냥 게임 맵 내 전체라고 보면 될 정도로 엄청나게 넓습니다. 사실상 주인공이 void entity가 되기 전까지는 가장 강한 신인 것 같습니다. 다만 대사를 보면 꽤나 오래전부터 존재했고 공허 쪽과 대립한 것 같습니다. 어둠과 빛의 관계처럼 앙숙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원래 광휘가 다스리던 지역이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수정동굴 지역은 광휘의 지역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광휘의 조각상 비슷한 것이 산 꼭대기에 있기도 하고 마일라의 대화창을 보면 수정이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고 하는데 수정의 힘과 광휘의 힘이 모두 대상을 꿰어내는 성질인 것 같기 때문입니다. 벌집 내의 벌집 껍데기들 대화 중에서도 노랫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이런 상대를 그릇을 바꿔가며 연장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므로 결국은 C엔딩이나 D엔딩이 이루어져야만 사건이 일단락 되게 됩니다. 버섯 이벤트를 통한 대화창이나 해당 업적을 보면 시대의 끝을 말하고 있으며 이것으로도 C엔딩이나 D엔딩이 진짜 엔딩에 가장 가깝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내가 함께 갖은 고생을 겪으며 여행하던 조그마한 캐릭터가 사실은 파괴신이고 결국은 그것이 모든 걸 다 무로 되돌리며 심지어는 이 게임 이후로는 그 모습을 볼 수 없다는 게 좀 씁쓸하긴 해도 아무 의미 없이 연장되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됩니다.
결국 할로우 나이트 게임은 판의미로 메이드 인 어비스 같은 어, 유사 잔혹동화나 다크 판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이 제일 약한 어린이 주인공이 최종 보스를 쓰러뜨리고 세상을 구하는 젤다의 전설 어링크 투 더 패스트가 일정선을 넘지 않은 것과는 대조가 됩니다.